최정우 회장 사퇴 왜 안하는 공? 안녕하십니까. 더경북티비의 윤도원입니다. 포스코 범대위는 포항 시민들의 실망과 불만으로 인해 최정우 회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대규모 집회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리스트 연구 인력 이백사십오 명 중 육십 퍼센트인 백오십 명을 미래기술연구원으로 이직시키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수도권의 일만 평 규모의 미래기술연구원을 신설하려는 계획은 포항 시민을 기만하는 것이라 반박하고 지난해 이월 이십오일 포항시, 포스코, 범대위가 서명, 합의한 것은 포스코홀딩 산하 미래기술연구원 모두 포항 중심의 운영체계를 갖추는 것을 의미한다고 주장했다. 포항 시민들은 최정우 회장의 사퇴를 통해 실질적인 이전과 개원을 요구하며 집행위원들은 대부분 집회의 당위성에 찬성하지만 방법과 명칭 등에 대해 논의 중이다. 포항시와 포스코 사이의 상생을 위한 회의도 중단된 상태이고 범대위는 시민의 뜻에 따라 최정우 회장의 사퇴를 위한 운동을 계속할 것이라 했다. 집회는 유월 초에 포항 포스코 본사 앞에서 열릴 예정이다.